이 몸은 바쁘다능. 함부로 말 걸지 말라능. 어? 표정이 어둡네요. 무슨 일이 있었나요?
아, <laughs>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좀 우울해서요.
어, 그래요? 뭐 나랑은 상관없는 일이지만. 아, 그나저나 마침 잘 왔어요. 어서 유하나 양한테 가주세요. 문자를 보낸 지 한참인데 단문이 아직 안 왔거든요. 하나 양이 문자를 받는지 좀 여쭤봐 주세요.
하나한테요? 하지만 하나는 바로 저기 있는데요. 왜 코앞에 있는데 말을 안 걸고 문자를 보내시는 거예요?
어, 어, 어떻게 얼굴을 똑바로 보고 말하겠어요. 난 사람이고 저쪽은 천사인데.
어, 으, 어째 좀 징그러운데요. 뭐, 다녀올게요.
알았으면 얼른 하나 양한테 가세요. 아셨죠? 내가 당신을 지켜본다는 걸 잊지 마요.
어머, 어서 와. 어, 유리야, 잘 왔어. 할 거 없으면 나랑 수다나 떨자.
응, 그러자. 하지만 그 전에 너 심연이 아저씨한테 문자 받았다면서? 네가 단문을 안 한다고 어찌나 난리를 피워대는지 몰라. 얼른 단문해줘.
<laughs> 문자 받은 지 아직 십 분도 안 됐는데 심연이 오빤 참 성질이 급하다니까. 심연이 오빠가 그러는데 나중에 자기가 맛있는 거 사줄 테니까 같이 밥 먹으러 가자더라.
뭐? 그거 데이트 신청이잖아? 그 아저씨가 감히 미성년자한테 손을 대려고 하네?
음, 얘는 이 정도 나이 차이는 나이 차이도 아니야.
뭐? 그럼 너 설마 정말 심연이 아저씨랑 사, 사귀기라도 할 작정이야?
<laughs> 그건 좀 생각을 해봐야겠지. 그보다도 너 생각보다 좀 보수적이다? 나이 차이 나는 남자랑은 사귀는 게 싫어? 그럼 역시 세아 같은 동년배가 좋은 거야?
뭐? 세아? 그럴 리가 없잖아. 걘 데이트 나가도 여자랑 안 놀아주고 계속 게임기만 붙잡고 있을 놈이라고. 게다가 그렇게 덩치만 크고 속은 애기인 놈은 내 취향이 아니야.
음, 나이 많은 남자도 안 되고 동년배도 안 되면 혹시 연하가 취향인 거야?
왜 이야기가 그렇게 되는데? 난 딱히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 아, 더워. 이제 이 이야기 그만하자. 아무튼 난 말 전했으니까 이만 가볼게.
<laughs> 그래. 그리고 무슨 일이 있었는진 모르지만 기운내. 난 네 편이니까
어, 어, 너 혹시 나 기운 차리게 해주려고 계속 말 걸었던 거야? <laughs> 고, 고마워. 너 착한 애였구나.
<laughs> 고맙긴 뭘. 우린 친구잖아. 아, 그건 그렇고 김유정 씨가 널 찾던데. 한번 가서 이야기를 들어봐. 또 같이 이야기하자.
어서 와요. 임무를 드릴게요. 잘 왔어. 마침 우정미 양과의 이야기가 끝난 참이야. 유하나 양과도 아까 이야기를 해봤고. 그것 때문에 너랑 할 이야기가 좀 있어.
뭐, 뭔데요, 언니? 말씀해보세요.
일단 두 여학생 모두 자기가 차원종에게 왜 납치당한 건지 모르겠다고 말했어. 납치되었을 당시에 특별히 당한 일이나 들은 이야기도 없다고 했고. 그런데 우정미 양의 경우에는 뭔가를 감추려는 기색이 보였어. 애쉬와 더스트를 만난 것에 대해서도 언급을 피하려 했고.
언니한테도 그랬군요.
그래서 말인데 우정미 양에 대해서 네가 아는 걸 말해줄 수 있겠어? 평소에 어떤 애였는지 정도만 말해주면 돼.
정미랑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였어요. 같이 군것질도 하고 쇼핑도 하던 사이였어요. 근데 제가 클로저가 된 다음부터 자꾸 날 피하기 시작했어요. 이젠 아예 내가 자기의 친구가 아니라는 말까지 했고요. 아, 어쩌면 좋죠, 언니? 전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정미랑 화해할 수 있을지.
그래, 우정미 양이랑 넌 그런 사이였구나. 대화를 나눠보니까 너뿐만이 아니라 클로저 전체를 안 좋게 보고 있는 것 같았어. 게다가 차원종에게 납치를 당하고서도 멀쩡히 살아 돌아오기까지 했지. 애쉬와 더스트는 걔를 보호해주기까지 했고 말이야. 이건 의심을 하지 않으려고 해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구나.
그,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정미가 뭘 잘못했다는 거죠? 걔가 무슨 나쁜 짓을 했다는 증거도 없잖아요.
맞는 말이야. 나도 당장 우정미 양을 어떻게 하겠다는 건 아니었어. 다만 앞으로의 거동을 주의 깊게 지켜보겠다는 거지.
정미를 의심하지 마세요. 걔 나쁜 짓을 할 애가 아니라고요.
친구를 의심하기 싫은 네 심정은 이해해. 너한테 친구를 의심하라고 시킬 생각은 없어. 너는 계속해서 친구를 믿어주렴. 지저분한 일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어서 와요. 임무를 드릴게요.